깊은 산속, 짧은 가을 한철만 볼 수 있다고 하는 버섯. 그래서 예로부터 산삼보다도 더 귀하다고 하는 버섯. 청나라 황제가 하루 한 끼 꼭 먹었다고 전해지는 신비의 버섯. 그 귀하디 귀한 노루궁뎅이 버섯을 이제 직접 경험하실 수 있는 기회. 노루궁뎅이 버섯 진액.
아, 역시 <laughs> 좋다.
예로부터 산삼보다 더 귀하다고 하는 버섯, 바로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재배하기 힘들어서 아주 고가에 팔리는 버섯인데요. 그 귀한 버섯을 이제 집에서 편안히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귀한 만큼 수량이 많지 않으니 빨리 전화하세요.
영농조합법인 보현농장에서 무농약 재배, 친환경 농산물 인증, 획기적인 기술력으로 재배 성공. 그 귀하디 귀한 노루궁뎅이 버섯을 이제 집에서 편안히 받아보세요.
이대리, 거기서 뭐해?
아, 영 더부룩하고 불편해서.
그거 몰라? 노루궁뎅이 버섯.
노루 뭐라고?
이거 먹어봐. 이거 먹고 속 편하게 살자고.
이제 속 편하게 살자. 노루궁뎅이 버섯 진액.
회식에다 직장 스트레스에 많이 힘들었거든요. 이젠 내 몸은 내가 지켜야죠.
귀하디 귀한 노루궁뎅이 버섯을 먹을 수 있는 기회. 진액 함유량 구십칠 퍼센트. 이런 분들 꼭꼭꼭 드셔야 합니다. 더부룩한 주부에게 노루궁뎅이, 건강한 아빠를 위해 노루궁뎅이, 깜빡깜빡 하시는 어머니에게 노루궁뎅이, 부모님 선물도 이젠 노루궁뎅이 버섯 진액. 남녀노소 모두 모두 노루궁뎅이 버섯 진액. 노루궁뎅이 진액 출시 기념 무료 체험 삼 일분이 공짜. 삼 일분 드셔보시고 속이 편하지 않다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환불 보장.
노루궁뎅이 버섯!
노루궁뎅이 버섯.
그 귀하다는 노루궁뎅이 버섯을 이제 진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중국은 약 삼천 년 전부터 그 효능이 알려져 있다고 하고요. 청나라 황제는 하루 한 끼씩 꼭 먹었다는 신비의 버섯입니다.
네, 그 귀한 버섯을 보현농장에서 획기적인 기술력으로 재배 성공! 거기다 무농약, 철저한 위생관리 시스템으로 재배해서 친환경 농산물 인증도 받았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노루궁뎅이 버섯의 효능 이런 것들을 말로 못해서 제가 너무 답답한데요. 여기에도 좋고 저기에도 좋고 우리 몸에 정말 좋은 노루궁뎅이 버섯. 아니 근데 윤택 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몸에 좋다니까 빨리 먹어야죠.
자, 여러분도 빨리 전화하셔서 속 편안한 세상 노루궁뎅이 버섯의 진액을 만나보십시오.
오랜 연구 끝에 노루궁뎅이 버섯 재배 성공. 철저한 위생시설로 아이에스오 인증 획득. 국내산 친환경 농산물 인증. 믿을 수 있는 고려 홍삼에서 재배 및 진액 추출 관리. 귀하디 귀한 노루궁뎅이 버섯을 먹을 수 있는 기회. 진액 함유량 구십칠 퍼센트. 그 귀하디 귀한 노루궁뎅이 버섯을 이제 직접 경험하실 수 있는 기회. 고농도 진액 서른 포 한 달 분량을 기절 초품가 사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무료 체험 삼 일분이 공짜. 삼 일분 드셔보시고 속이 편하지 않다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이제 속 편한 세상 직접 느껴보십시오.
우리 아들이 나 건강하라고 선물했는데 정말 좋아요.
예로부터 산삼보다도 귀하다고 하는 버섯, 노루궁뎅이 버섯. 그 귀하디 귀한 노루궁뎅이 버섯을 이제 직접 경험하실 수 있는 기회. 노루궁뎅이 버섯 진액.
노루궁뎅이 버섯 진액 믿을 수 있는지 제가 직접 고현 농장에 와서 확인했는데요. 정말 대단합니다. 무농약 재배 친환경 농산물 인증! 저 윤택이 확인 완료! 노루궁뎅이 버섯 진액 이제 직접 드셔보세요.
아, 이게 어디 갔어?
어머니 뭐 찾으세요?
어, 내 스카프 여기도 분명히 뒀거든.
아, 어머니도 지금 목에 걸치고 계시잖아요.
아이고, 참 내 정신 좀 봐. <laughs> 내가 요즘 자꾸 깜빡깜빡해.
여보세요? 노루궁뎅이 버섯 진액 좀 주문하려고요.
부모님 선물도 이젠 노루궁뎅이 버섯 진액. 산삼보다 귀하다고 하는 노루궁뎅이 버섯 진액. 귀하디 귀한 노루궁뎅이 버섯을 먹을 수 있는 기회. 진액 함유량 구십칠 퍼센트. 노루궁뎅이 버섯 진액.
어머니 생신인데 뭘 사드릴까 고민하다가 노루궁뎅이 버섯 진액을 보고 바로 전화했어요. 부모님 선물로는 딱인 것 같아요.
아, 답답하다. 정말 답답하다.
아, 왜 그러세요, 윤택 씨?
노루궁뎅이 버섯이 정말 좋은데, 우리 몸에 정말 좋은데 말씀을 다 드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 마음 저도 너무너무 충분히 이해합니다. 예로부터 산삼보다 더 귀하다는 노루궁뎅이 버섯. 청나라 황제가 하루 한 끼 꼭 먹었다는 신비의 버섯이잖아요.
네, 그 귀한 버섯을 믿을 수 있는 고려 홍삼에서 재배 및 진액 추출 관리하고요. 진액 함유량 놀라지 마세요. 구십칠 퍼센트의 고농도 진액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철저한 위생관리 시스템으로 재배해서 친환경 농산물 인증까지 받았습니다.
이제 노루궁뎅이 버섯 진액으로 여러분이 직접 느껴보십시오.
첫째, 귀하디 귀한 노루궁뎅이 버섯. 깊은 산속, 짧은 가을 한철만 볼 수 있다고 하는 버섯. 그래서 예로부터 산삼보다도 더 귀하다고 하는 버섯. 청나라 황제가 하루 한 끼 꼭 먹었다고 전해지는 신비의 버섯. 그 귀하디 귀한 노루궁뎅이 버섯을 이제 직접 경험하실 수 있는 기회. 노루궁뎅이 버섯 진액. 둘째, 진액 함유량 구십칠 퍼센트. 귀하디 귀한 노루궁뎅이 버섯을 먹을 수 있는 기회. 진액 함유량 구십칠 퍼센트. 노루궁뎅이 버섯 진액. 셋째, 국내산 친환경 농산물 인증. 오랜 연구 끝에 노루궁뎅이 버섯 재배 성공. 국내산 친환경 농산물 인증. 믿을 수 있는 고려 홍삼에서 재배 및 진액 추출 관리. 이런 분들 꼭꼭꼭 드셔야 합니다. 더부룩한 주부에게 노루궁뎅이, 건강한 아빠를 위해 노루궁뎅이, 깜빡깜빡 하시는 어머니에게 노루궁뎅이, 부모님 선물도 이젠 노루궁뎅이 버섯 진액. 남녀노소 모두 모두 노루궁뎅이 버섯 진액. 오랜 연구 끝에 노루궁뎅이 버섯 재배 성공. 철저한 위생시설로 아이에스오 인증 획득. 국내산 친환경 농산물 인증. 귀하디 귀한 노루궁뎅이 버섯을 먹을 수 있는 기회. 진액 함유량 구십칠 퍼센트. 그 귀하디 귀한 노루궁뎅이 버섯을 이제 직접 경험하실 수 있는 기회. 고농도 진액 서른 포 한 달 분량을 기절 초품가 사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무료 체험 삼 일분이 공짜. 삼 일분 드셔보시고 속이 편하지 않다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이제 속 편한 세상 직접 느껴보십시오.